아, 진짜 한적하다, 그지? 동네가.
상신식당. 옆에 고양이 있다. 오빠 뭐 하는지 지켜보고 있는데? 얘 경계가 없는 애다. 사람들이 많이 이뻐해주나 보다. 아, 배고파. 아, 저 뿌리 알아듣는데. 귀여워. 우리 뭐 시켰지? 비지전하고 뭐 시켰지? 아, 밥을 하나 시켰구나, 청국장.
어.
아, 반씩 나눠 먹자. 네. 비벼 먹겠습니다. 1년 선배 중에 제 동생이 81년생이라서
잘 모르겠네.
모르세요? <laughs> 아, 근데 제 동생은 중학교는 반포중학교 안 나왔다 참.
어디 살아요?
친구들도 여기 사는 사람 있거든요, 아직까지.
상신이요?
네. 여기서
상신은 좀 알 거예요. 동네니까. 친구도 없고.
우리도 홍담동
가면 소리 나고.
와, 감사합니다. 판소리가 되게 좋다.
어. <laughs>
콩을 직접 갈아 넣은 거라서 조금 건강한 맛이에요.
아, 아,
약간 막 좀 인위적이지 않은 그런.
콩을 직접 갈아서 하구나.
네네. 비지르는 게 아니고.
근데 이름은 콩비지전 아니에요?
네, 근데 저희가 이름을 뭐 어떻게 뭐 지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갈은 콩전.
그런 것도 괜찮긴 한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콩 갈아 넣으니까 밀가루가 많이 안 들어가요.
아, 어,
그래서 건강에도 좋아요. 들어요, 단풍이. 진짜 멋있고 여름에는 여기 큰 그늘이 생겨서 손님들이 이 밑에 자리를 제일 좋아하셔요. 진짜로 엄청
It's a hard thing
요 자리.
이쪽.
to know
50년 된 단풍나무. 아, 이런 게 바로
that your soul will stay hollow. Even if I know that nothing lasts forever, it's not easy to let go. Can he love me again? Can things ever be the same?
이제 이거를 자루에 담아가지고 짜요. 이제 그러면 이제 원액이 나오잖아요. 원액을 다시 여기다 붓고 간수를 넣어서 이제 끓인.
여기 이게 짜는 기계인가 보네요.
예.
아,
There it goes.
이거 해갖고 이제 간수만 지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
All the things I wanna say.
응고가 되거든요.
And maybe he'll listen someday. I know it is not enough to say I'm sorry. Didn't beg him to stay. So there he goes.
이게 간수예요?
예, 간수를 이제 이렇게 넣을 거예요.
There he goes.
이제.
There he goes. There he goes.
조금씩 앵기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예, 그러네요.
지금 해도
약하게 해놔야죠.
지금 앵기는 걸 찍어야지, 이제.
이거 앵긴다고 표현해요?
네, 엉긴다, 엉긴다.
엉긴다. <laughs>
이 시간이 갈수록 이제 점점 이렇게 뭉쳐져요, 이제. 끝난 건데, 물이 파래져요. 그 정도.
아, 이게
파래지기는 갈색이라고.
<laughs> 아, 이거
연두색처럼 이제 물,
아, 이게 응고되면 색깔이 좀 변한다는 거네요. 어느 정도면 색깔 엉겨요?
네, 30분, 네, 그래요.
아, 그럼 곧 좀 도예촌 좀 보다가 와서 연녹색으로 바뀌었네, 진짜요?
네, 그때까지 예, 예. 원래 좀 더 맑은데, 맑고 투명한데, 오늘은 조금 캄캄해요.
진짜 푸른빛이 살짝 넣으면서 사장님 말씀대로 갈색빛도 살짝 있고.
예.